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함께 성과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보통 다수의 경우 지식 기반적인 학습 또는 허술한 것을 뚝딱 만들어내는 것을 컨설팅이라고 일컫습니다. 일반 다수가 매우 쉽게 이해하면 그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거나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것이 익숙할 경우 그것이 검증되어 있으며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따르는 것이 정석으로 한국 문화에 뿌리내려 있습니다. 또한 남들과 같은 일들을 하면서 자녀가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면 뛰어나다는 평가를 합니다. 하지만 미국 상위권 대학 문화에서는 이러한 평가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즉, 미국에서는 exceptional 또는 예외적이라고 할 만큼 압도적인 것도 부족하다 못해 다수를 초월하는 외계성이 있어야 비로소 뛰어나다 또는 천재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바퀴로 굴러가는 자동차라고 해서 범용적인 현대 소나타가 희소한 롤스로이스 팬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합격이라는 결과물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남들의 수준을 초월하거나 남들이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을 선제적으로 달성하면 됩니다. 보통 다수가 찾는 서비스 제공자들의 경우 지원자 대다수의 지능 수준과 비슷하거나 동일한 지능 수준의 일반성 내지 보편성을 추구하는 서비스 제공자들, 즉 지원자 내지 부모에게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 제공자들입니다. 이러한 제공자들에게 지불하는 비용은 지원자 내지 부모가 직접 소비하는 시간의 가치에 비례하기 때문에 적습니다. 특히 한국식 업체들의 경우 수백 내지 수천 시간의 소비에 따른 비용을 청구하며 계산을 통해 실질적인 시간당 비용은 하나 몇만 원 수준에 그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반면 소수만의 완전한 성공을 위해 선제적 공격을 항시 진행하는 우리는 세상에서 처음 보는 일들을 창조하여 매우 다양하거나 새로운 방식들을 만들어서 성과 달성 과정을 진행합니다. 따라서 짧게는 몇 주 또는 몇 개월 내에, 그리고 길게는 몇 년 내에 그 누구도 흉내 내거나 추종할 수 없는 성과를 단계적으로 달성해가며 관련 상세를 고교 관계자들 및 대학 관계자들, 그리고 필요한 만큼 해당 지역사회와 여러 유관기관들과 공유하며 검증을 합니다.
이렇게 필수적이며 유기적인 과정을 통해 우리가 담당하는 지원자들이 세계 최초이며 세계 최고의 성과 달성자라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하거나 문서화하는 등 증거주의적 지원자 역량 증명 프로세스를 완수합니다. 실제 소요 시간 또한 한국식 업체들에 비해 수배 적은 사실 또한 우리를 선택하시는 지원자들과 부모님들께 돌아가는 혜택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함께 달성한 성과들에 대한 진위성 내지 소유권 관련 근거들이 명확하여 각종 다툼의 소지를 원천적으로 제거할 뿐 아니라 입학처장 내지 관련 학과, 교수 등 지원 대학 관계자들이 항시적으로 검증하여 매우 빠르게 지원자 등급 평가를 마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결국 우리의 지원자들을 위해 우리는 다수에게는 공포의 대상인 지원 시기가 임박하기 전 훨씬 크게 앞서 나아가 매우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recruiting 프로세스가 효과적으로 운영되도록 정성을 아끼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진짜 내지 가짜 천재 논란 등 세간에서 종종 발생하는 사건들을 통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사건들에 대한 조명을 통해 발견된 사건 당사자들의 성과들은 우리가 담당하는 지원자들의 성과들에 비해 매우 낮은 수준이라는 현실을 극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어김없이 자신감과 자부심으로 이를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근거들에는 함께하는 지원자들과 부모님들이 매우 현실적이며 특히 미국 문화의 핵심인 무한 경쟁에 대한 의식과 인식을 정확하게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평균 성적이 B+인 지원자들과 A+인 지원자들 간의 수치적 차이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원자 다수가 이룰 수 없으며 현실을 크게 초월하여 미국 상위권 대학 경쟁의 피라미드의 정점에 우리를 선택해 준 지원자들을 각자 과학 예술적이며 적법한 방법들과 경로들을 통해 올려놓기 때문입니다. 다수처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함께 성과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우리의 지원자들은 매우 크게 성장합니다.